야, 쟤 꼈는데 저기 보스? <laughs> 보스 저기 꼈는데요 여러분들? 게이득 안녕 보스 빠빠. 보스 별거 없네. 하하하하. 구독 좋아요. 자, 여러분들 오늘도 한번 게임 탐색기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는 워크샵이 요즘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재밌는 워크 이거 하면 안 돼요. 이런 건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. 이런 거에 방제, 이런 방제에 눈독도 주면 안 돼요. 머리가 썩었어 이거나 진짜. 이거 아, 아유 정신 차려야 돼요. 아, 죄송합니다 여러분들. 일 대 십일 대규모 보스 레이드 이거 한번 들어가 볼까? 보스 레이드를 제가 워크샵이 나오고 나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거든요. 그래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시작 안 했네. 어, 딱 시작했네요. 막차 타고 딱 올라왔습니다. 자, 과연 어떤 느낌의 보스 레이드일지 설명을 한번 짤막하게 읽어볼게요. 그냥 하다 보면 알겠죠? 어, 그냥 하다 보면 알 것 같아요. 자, 보스가 누구시죠? 어, 보스 윈스턴 데스 카탈로그. 저 사람이 보스고요. 저 사람을 피해서 도...
Surprise, motherfucker.
아니 뭐 시작부터 내 앞에서 태어나? 뭐야? 어, 뭐야 뭐야 뭐야? 와, 미쳤다 미쳤다. 어! 어, 보스 죽여 보스 죽여! 컨트롤 하면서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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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죽여 죽여 죽여. 안돼! 보스가 나본다. 아, 이런 젠장. 어, 좀 빡센데요? 캐릭터 바꿔야겠다. 애쉬 좀 힘드네. 아니면 멀리서 싸워도 되겠는데? 저 윈스턴, 저 큼지막한 괴물의 머리를 노리도록 하겠습니다. 괴물의 머리를 빠세 빠세. 머리를 노리자면 배를 때리고 있는 두칠. 야, 쟤 꼈는데 저기 보스? <laughs> 보스 저기 꼈는데요 여러분들? 게이득 안녕 보스 빠빠. 보스 별거 없네. 하하하하. 레전드입니다. 어, 보스 뭐 별거 없... 어, 뭐야 뭐야 이거 보스 스킬이야? 잡은 거지? 잡은 거지? 아닌가, 스킬 쓴 건가? 아니 도대체 피가 몇이에요? 일단 개피인 거 같은데? 화면에 뜨는 거 보니까. 와, 나만 죽었어. 뭐야? 뭐죠? 이번에는 애쉬 말고 좀 때리기 쉬운 것들로 해야겠어. 애쉬 말고 메이 해가지고 얼려서 괴롭혀야겠다. 보스 어딨어 어딨어? 어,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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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아! 와, 겁나 아파. 와, 뭐야 왜 이렇게 아파? 얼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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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려. 아, 메이 총알이 너무 적은데요 여러분들? 와, 보스가 미쳤어요. 미친 원숭이야 저거. 미친 원숭이. 머리 한번. 그렇지, 석양 좋아 석양 좋아. 얼어 얼어 제발 얼어. 와, 진짜 더럽게 안 오네. 좀 어세요 제발 진짜. 어세요. 그렇죠. 어, 왜 안 오는 거예요? 뭐야? 워크샵 스크립트를 과도하게 불러와 서버가 종료되었습니다. <laughs> 뭐야? 어, 여러분들 제가 보스 됐어요. 어, 제가 보스입니다. 자, 죽이겠습니다. 아, 두칠 보스. 아, 두칠 두칠 두칠. 왜 이렇게 난 피가 없지? 아, 아무튼 뭐지, 나 왜 피가 없지? 뭐지, 왜 나 피가 없는 거지? 피가 왜 이렇게 없지? 뭐야, 왜 이래?
뭐야? 어, 다시 태어났다. 다시 태어났다. 버그였어, 버그였어. 다시 태어났어. 다시 돌아왔다. 다시 돌아왔다. 와, 다시 돌아왔어. 쫙, 쫙. 그렇지. 다 죽여버려 이제. 죽여버리지. 때려봐, 때려봐. 나 피 이십만이야. 오케이. 와우. 와, 보스 레이드 이거 꿀재미네. 보스가 보스가 제일 재밌네. 호잇. 어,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그렇죠. 방벽 한번 들어줘. 어, 방벽 끝났어. 방벽 세 번밖에 못 드나봐. 사람 머릿수 앞에 장사 없다. 진짜 다굴 앞에 장사 없어. 애들 진짜 빡세다. 와, 씨씨기 미쳤다. 와, 도망가자, 도망가자. 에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여기 숨어있다가 방벽 한번 들어주고 간다! 자, 어, 아무도 안 잡았네. 아, 괜찮아. 한 명 잡았고. 곧 저도 궁 차요. 다 죽었어. 와, 힘들다, 힘들어. 이야, 밀치기가 너무 미쳤어요. 밀치기 개사기야, 애들. 빡세다. 와, 너무 빡세, 너무 빡세. 체력, 체력 오십 퍼센트 깎였어. 잠깐만, 잠깐만. 화염강타. 그렇지, 한 명 잡았고. 뒤쪽으로 가서 궁극기 발사. 시프트. 어, 이거 떨어지는 거 조심! 안 돼! 아, 괜찮아. 다시 태어났어. 다시 태어났다. 다시 태어났다. 에헤. 안 죽어. 어! 어! 다시 태어났다. 무적. 아, 뭐야. 아, 목숨이 세 개인가봐요, 여러분들. 아, 뭐야, 아닌가? 아무튼 게임은 계속 돼요. 버그인진 모르겠지만 게임은 계속 됩니다. 좋아요. 다시 태어났다. <laughs> 아니, 얘가 약간 좀 불사, 불사신인가봐. 어? 아, 아, 괜찮아. 다시 태어납니다. 다시 태어나. 아, 뭐야? 아! 아, 다시 태어날 줄 알았는데. 아, 이게 무시야. 이럴 수가. 아, 젠장. 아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들 파츠 받았고요. 어, 자, 이렇게 해서 십일 대 일 보스 레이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결과는 보스가 제일 꿀잼이었네요. 여러분도 한번 즐겨보세요. 자, 코드번호는 브이제트 팔 알 투가 되겠고요. 다음 스템 보다 재밌게 기발한 컨텐츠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안녕, 바이바이.